제대로 제대로. 아우. 와우.
오, 처음 알았어요. 처음 알았네.
야, 군아. 네.
감사합니다.
형님. 맞아.
찍어 찰칵 사진.
아무도 못 들었다고 이러고 계셨는데.
우와, 형님.
어? 먼저 하고 나갈게. 먼저 나가 있을게.
형, 오늘 저녁에 뭐 매트리스는 문제 없을 것 같아요.
그래.
방파제나 이런 데는 좀 위험하니까 혹시 로프 같은 것도 챙겨가서 뭐 예를 들어서 사고가 나거나 무슨 일이 있으면 다 언제든지 필요할 수 있고, 로프만 있고 뭐 장비만 있으면 거기서 제가 뭐 직접 앵커 매기해서 직접 매고 직접 다 하고도 내려갈 수도 있고.
오, 밧줄은 뭡니까?
혹시 몰라서.
산에 그 뭐냐 그 아,
너무 가팔라 산이. 그래서 쓸 수도 있고 혹시 다칠 수도 있고 뭐 떨어질 수도 있으니까.
네.
아, 저는 든든했어. 걱정 없다.
드디어 뭉쳤다. 생존 고수 3인방의 무인도 탐사. 지금 바로 출발합니다.
요 절벽 조심해.
네.
감독님들도 내려오셔야 되지 않아요?
감독님들 네가 해드리고.
네. 비탈지기 때문에 발목에 무리도 가고 환자가 발생할 수도 있기 때문에. 형님 어때요? 그러면 여기 일단 줄을 설치하고 형님 여기서 레펠로 내려가는 걸로. 예, 그러면 이거 자꾸 내려오십시오. 나도 좀 고동 같은 거 좀 해서 쫓아서 줄 달아서 바로 하나 던질까요?
그러자.
손 조심해.
그렇지. 그렇지.
비려.
어?
좋아.
야, 새우 또 한 마리.
저거.
봉다리.
봉다리.
아, 계속 나옵니다.
계속 나와. 물을 좀 넣을까요, 형님?
어? 물 안 넣어도 돼. 응? 이게, 잠깐만. 이게 새우가 딱 걷어보니까 이거 봐봐.
오, 오.
새우 다 새우네, 물고기랑.
이거 있잖아.
새우, 새우.
미끼.
와, 새우 진짜 크다. 진짜 한가득 됐다.
새우, 갯지렁이,
궁금한데?
오, 손 다치시면.
망둥어.
대박! 은미야!
찾았습니까?
은미야 대박! 개불!
와!
야, 네가 왜 여기서 나오냐?
진짜요? 아, 맞네?
어.
대박!
개불 찾았어?
예, 형님.
그러면 여기 주변에도 많다는 거 아닙니까?
달팽이같이 생겼다. 어. 찾아보면 있을 것 같아.
그래, 너 군이 일 많이 했잖아. 군이.
뜨거울 때 먹어야 돼, 뜨거울 때.
그래. 우리 군이.
감사합니다.
형님. 맞아.
와,
야, 껍질을 먹는 거 아니야, 껍질을.
물을 더 갖고 왔어야 돼.
와. 설계자는 병만이 형. 그리고 저는 시공자인데 좀 더 하청 업체. 보면서
제가 잡겠습니다.
이렇게 빨리빨리 움직여주니까 아, 저는 든든했어요.
설계 만드니까 됐어. 아, good.
야, 혼자.
그럼 이쪽으로 한번 가시죠.
가자.
여기 위에 한 점씩은 먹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아까 그 던진 거에서 찾았어요.
아, 그래?
예. 근데 칡을 아까 누가 불 안에 넣어놔가 칡이 따뜻해 익었어요. 씹어. 형, 헛것 보이면 안 돼, 형님.
뭐야 이거?
헛것 보이면 안 돼. 노가리 먹는 거 같지 않습니까? 노가리 먹는 거 같지 않습니까? 마른 노가리. 여기 지금 농축됐어요. 여기 한번 찍어. 잠깐만요. 제대로다.
오, 처음 알았어요. 처음 알았어.
야, 군아.
와우!
낙지다, 낙지, 낙지.
와우! 잘했어, 잘했어. 잘했어, 잘했어.
뭔가 필이 좋은데?
대박, 대박.
잡아, 잡아. 너 잡을 수 있어! 잡았다!
와우! 크다, 커, 커. 아우. 와우.
나이스, 나이스.
와, 대박. 밥값했다, 밥값했어.
<laughs> 밥값했어요.
와, 야, 낙지가 이만, 징그럽다, 낙지. 다리 봐. 오, 야, 빨판 장난 아니야. 오. 와. 물었어. 물었어, 물었어.
낙지 한 마리밖에
아, 씨. 씻어가자. 손질하기 귀찮아. 아. 여기 있다. 굴 많다. 와, 크다 이거. 왕거야, 왕거. 굴 밭이다, 밭. 한번 넣자. 캄터. 무거우면 형이랑 같이 들자.
아니야, 괜찮아. 아직 안 무거워.
다른 미역이나 삶아 먹고 망둥어는 살짝 말렸다 구워 먹는 게 더 맛있거든?
예. 형님, 저희 팀 쓰리망동 했습니다.
우리 쓰리망둥 했어.
안 먹을 수가 없네.
와, 형님. 제대로, 제대로. 야, 이 제대로다.
이야. 저한테?
와, 달다.
와.
달어.
괜찮다 그거. 아, 미역에 싸서 특식이네.
이 조합이에요, 형님. 이 조합.
쌈.
식감이 미역 식감이랑 낙지 식감이랑 또 틀려가지고. 와. 됐다.
됐어, 됐어, 됐어. 가십시오.
우물 같이 가자. 물로 한번 씻고 빗물로 씻어.
좀 있어 보이게.
잘한다. 씻긴다.
싸리나무.
천연 수세미.